달 떠 있네요. <coughs> 여기는 아, 안 보이네. 보리수나무 비슷하게 있어요. 저 바위 딱 누울 수 있게 돼 있어. 여기는 계곡. 음. 아유, 똥머리가 나오네, 똥머리 나와. 에. 일근천하 운한사 한결같이 부지런하면 천하에 어려운 일이 없다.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반야바라밀 마반야바라밀 마반야바라밀. 큰 지혜로 저 언덕에 건너 가자는 뜻인데, 큰 지혜로 목적지에 나아가는지 본 뜻이다. 목적지는 학생은 박사학위 취득할 때, 농부는 추수할 때, 상인은 부자 될 때, 정치인은 국회의원, 장관, 검사, 판사이다. 저는 불도를 이루는 것이 목적입니다.
문수 삭발일 큰스님께서 적어주신 거. 초 하루는 머리를 깎으면 단명이고, 이 일은 관재가 들고, 삼 일은 부귀, 사 일 홍안, 오 일 낙발, 육 일 음주, 칠 일 대길, 팔 일 장수, 구 일 득재, 십 일 대흉, 십일 일 안손, 십이 일 단명, 십삼 일 면혹, 십사 일 득재, 십오 일 대길, 십육 일 대길, 십칠 일 유병, 십팔 일 봉적, 십구 일 대길, 이십 일 득재, 이십일 일 대길, 이십이 일 주식, 이십삼 일 대흉, 이십사 일 구설, 이십오 일 질병, 이십육 일 대길, 이십칠 일 번뇌망상, 이십팔 일 고통, 이십구 일 대길, 삼십 일 질병. 오 대 원칙, 사심, 묵언, 염불, 소임, 청결.
자, 이제 해가 뜰 시간이 아직 안 됐군요. 이제 오늘은 영상 마치고요. 기도 마치고 이제 방에 들어갑니다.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오십오 분.